네, 앞서 보신 것처럼 광명시의회 내부 논란으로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의회 정상화를 요구하는 시민사회단체 관계자 모시고 이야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시민단체협의회 박문경 사무국장 연결돼 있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광명시 의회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앞서 리포트에서도 내용을 전달해드렸습니다만 우선 구체적으로 좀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지 먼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제구 대 광명시의회 의회가 시작되면서 일 년이 조금 넘은 시점인데요. 두 번의 파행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또 성비 사건도 있었고요. 이 성비 사건으로 인해서 또 광명시민은 부끄러움을 또 담당하게 되어 있는 지금, 어, 형태입니다. 그, 그렇지만 정치권에서는 저기 합의와 어, 협상이 사라지고 거대 양당의 힘싸움으로밖에 보여지지 않는다는 게 되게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광명시 의장과 부의장은 재선 의원으로서 시의 경험이 있는 책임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책임이 더 크다고 판단하고요. 그래서 책임지고 스스로 의장단직을 사퇴하라 하는 게 저희의 주장입니다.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 년 동안 의회가 두 번이나 파행이 됐고 여야 갈등 때문이겠죠.
네.
부의장의 성비위 논란까지 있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런 문제가 있는 것도 문제지만 그 위에 아무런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는 것도 더 큰 문제로 보이는데요. 광명시 의회 이 문제 좀 어떤 방향으로 해결이 돼야 될까요?
네. 어, 지금 저희가 기자회견과 언론 보도가 일어난 지 한, 어, 한 달 가까운 시간이 지났는데요.
네.
아직까지는 의회에서는 사건은 있지만 철저한 조사, 그에 따른 공정한 징계 절차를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가해자는 지속적인 성희롱과 성차별 발언을 반성하고 피해자와 광명 시민에게 진심 어린 공개 사과의 모습을 보여하고요. 시의장은 이 건에 관해서 책임지고 적극적인 조치를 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뭐 조치가 지금 안 된 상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더 이상 그 광명시 의회 내에서는 성폭력, 성차별 예방 시스템 마련과, 어, 실효성 있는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네. 사실 광명시 의회 이제 관련해서 저희도 여러 번 보도를 했습니다만 처음 원 구성 때부터 여야 간 갈등이 계속 반복돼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뭐 파행에 또 부의장의 성비위 사건까지 터졌는데 어쨌든 결국에는 모든 이 피해는 시민들이 보게 되는 거잖아요.
네.
제대로 의회가 돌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아야 될 텐데 좀 조치가 필요해 보이거든요.
어쨌든 정치라는 거는 합의와 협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어, 그 당의 정책대로만 해서는 계속 양당의 싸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그 시의회에서 토론의 자리를 지속적으로 마련해서 합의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정책적인 변화도 있어야 되고요. 조직 문화도 바뀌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제도적으로 좀 탄탄하게 가져가야 되는 것도 맞고요. 이번 성비 사건 관련해서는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조사와 징계 과정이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인데 그렇기 위해서는 어쨌든 시의회의 윤리 강령이나 윤리 실천 규범에 관한 조례에 성비 징계 기준을 포함시키거나 아니면 정말 매년 의회에서 뭐 성 폭력이나 성차별 교육을 한다고 하지만 그게 과연 실효성이 있냐, 그런 교육들을 좀 실효성 있게 하고 더 이상의 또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런 시스템 마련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죠.
네. 그 무엇보다도 이제 당사자들의 제대로 된 조치와 처벌 이런 과정들이 빨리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또 광명 시민들을 대변해서 광명시 의회에게 하고 싶은 당부의 말씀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시민들을 대변하라고 시민들이 투표로 당선된 분이기 때문에 더 높은 도덕적 의식과 행동이 요구되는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성평등한 지역사회 구현에 앞장서기를 바라고요. 불통과 비윤리적인 광명시를 좀 걷어내고 그 민생 안정을 위해서 광명 시민들만 바라보는 정상적인 광명시의회로 거듭나기 부탁드립니다.
네, 아마 모든 시민분들의 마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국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